안녕하세요. 내 골프백을 공개합니다. 내백공의 아나운서 김우림입니다. 오늘 만나실 분은요, 절치부심, 와신상담이라는 성어가 어울릴 법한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해였죠. 드림투어에서 이 승을 거두면서 생애 최고의 시즌을 보내시고 올해 삼 년 만에 정규투어에 복귀를 하시는 분입니다. 바로 김윤교 프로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윤교 프로입니다.
올해가 기대되는 선수. 네, 우리 김윤교 프로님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이렇게 시간을 내주셨는데요. 자, 우리 프로그램 아시죠? 어떤 프로그램인지.
그럼요. 백 소개하는.
<laughs> 맞습니다. 백 소개하고, 네, 낱낱이 또 우리 프로님을 살펴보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laughs> 네.
자, 그렇다면 우리 첫 번째 순서로 백부터 한번 공개를 좀 해볼까요?
네.
대보건설이죠?
네.
오, 대보건설 지금 창단 멤버신 거예요.
네, 맞아요.
음, 축하드립니다.
감사하게도. 네.
네, 모자에도 또 대보건설이라고 아주 크게 쓰여있고요. 가슴에도 아주 대보건설이라고.
여기도 있고요.
네, 자, 그렇다면은 이제 클럽백 속에 있는 클럽들 좀 살펴볼게요.
네.
어, 지금 딱 보니까 핑에서 협찬을 받고 계시나 봐요.
네, 맞아요. 제가 십팔 년도부터 계속 핑을 쓰고 있고요.
음, 음, 꽤 되셨네요.
네.
오, 핑 지 사이오.
네.
오, 어때요, 이거?
제가 사이오를 쳤는데 너무 이렇게 맞는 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바로 채를 바꿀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드라이버를.
사실 핑 뭐 광고 문구도 너무 좋잖아요. 핑 좋지 이러면서, 예, 핑 좋지 좋아.
좋아요. <laughs> 네.
그래서 또 핑으로 바꿨어.
맞아요.
업그레이드 해서 <laughs> 네, 지 사이오로 또 바꿨다라는 광고가 있을 만큼 유명한데 샤프트 한번 살펴볼게요.
네. 네.
후지쿠라 쓰시네요.
벤투스 오알 쓰는데요. 제가 원래 쓰- 어, 오래 썼던 샤프트가 지금 단종이 돼가지고 그거에 비슷한 샤프트를 좀 찾다 보니까 워낙 제가 부드러운 샤프트를 썼어가지고 같은 스펙을 쓰다 보면 제가 너무 단단하다고 느껴져가지고 못 쓰더라고요.
음. 오.
그래서 스펙을 하나 낮추기는 했는데 그래도 뭐 치는데 문제 없고 잘 맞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후지쿠라 샤프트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했어요. 십 점 오 도. 자, 핑 지 사이오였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페이스 면적이요. 어, 좀 왠지 여기 약간 좁은 느낌이 살짝 없잖아 들긴 하거든요.
근데 또 막상 이렇게 어드레스를 서보면 헤드의 안정감이 되게 커가지고 아마추어 분들도 되게 쉽게 칠 수 있는 헤드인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렇군요.
네.
우드하고 유틸리티를 한번 살펴볼게요.
네.
우드는 어떤 우드 몇 번을 제일 많이 쓸까요?
어, 제가 오 번 우드는 넣고 다니는 이유가 시합 코스에 따라서 좀 넣었다 뺐다를 해가지고 웨지랑 그래서 오 번 우드보다는 그래도 삼 번 우드를 가장.
음. 아, 삼 번.
네.
삼 번 우드.
삼 번 우드도 지 사이오 모델입니다.
네.
자, 봐주시고요. 자, 삼 번 우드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샤프트도 마찬가지로, 그죠?
네, 오에스.
오에스 후지쿠라입니다.
네. PING 같은 경우 자체가 우드가 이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셋업을 딱 쓰면 아, 이거는 무조건 그냥 공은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저는 항상 편하게 칩니다.
오, PING 관계자분이 너무 좋아하겠는데. 이 멘트도 준비했어요?
아니요.
제이, 제이님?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네, 아닙니다.
<laughs> 아니에요? 어, 알겠습니다. 우드 삼 번 우드 살펴봤고요.
네.
유틸리티는 어떤 거를 더 주로 많이 쓰실까요?
어, 그래도 사 번 유틸리티를 많이 쓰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이 사 번.
네.
자, 사 번도 지 사이오입니다.
음, 네.
오, 묵직하네요. 무게가 확실히, 오, 진짜 무거운데요?
가장 무거워요. 네.
와, 저는 이거 한 열 번 휘두르면 <laughs> 이러고 헥헥거릴 것 같은데, 아, 진짜 무게가 오, 꽤나 많이 나가고, 어, 샤프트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네. 이거는, 어, 저 핑을 쓰면서 PING 해주시는 분이 그냥 알아서 껴주시는 샤프트인데 가장 오래 제가 제일 잘 쓰고 있는 샤프트예요.
네. 오. 오, 그래요. 이 샤프트 스펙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딱 보면은 제대로 보일 것 같네요. 자, 네. 마찬가지로 플렉스, 알플렉스 이것도 사용하고 계시고요. 자, PING 지 사이오. 그리고 진짜 이 헤드가 굉장히 좀 무겁다 보니까 그냥 툭 떨어뜨리기만 해도 공이 알아서 그냥 떠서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음, 맞아요.
네, 유틸리티, 사 번 유틸리티까지 봤고요.
네.
아이언 중에서는 칠 번이나 뭐 오 번, 육 번 좀 보니까 오 번이 제일 많이 달았어요.
네. 네. 네네. 오 번.
제일 많이 연습하나요?
아무래도 좀 오 번을 많이 연습하는 것 같아요. 제일 제가 갖고 있는 아이언 중에서는 긴 아이언이기도 하고, 숏 아이언보다는 그래도 좀 더 많이 연습을 해놔야 더 코스에서 편하게 칠 것 같아서 오 번을 좀 주로 많이 연습하는 편이에요.
음, 음, 그죠? 네. 마찬가지로 핑이고요.
네.
플렉스나 알플렉스 사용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근데 이 모델은 얼마나 쓰셨어요?
그래도 한 삼 년 넘은 것 같아요. 삼 년?
요 한 모델로 삼 년 쓰신 거죠.
네.
어쩐지 제가, 네, 제가 보기에도 이게 바꾸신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어가지고.
삼 년, 사 년? 아, 바꾸기는 했는데, 어, 매년 바, 새 아이언으로 바꾸는데, <laughs> 네.
네. 근데 이렇다고요? 진짜 연습 많이 하시는군요.
아니, 그냥 채를 안 닦은 거.
아니에요. 여기 이런 것들은 엄청 긁힌 흔적들이기 때문에. 아, 근데 어디 저기 도로나 이런 데서 하신 거 아니죠? 네, 카트 도로 이런 데서.
아니, 안, 안 닦았어.
안 닦아서 그런가요? 어, 저걸 보고 아, 진짜 열심히 연습하셨구나.
네.
거기까지만 말씀해 주셔도 아름다웠을 것 같긴 한데 <laughs> 굉장히 솔직하게 네, 안 닦아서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 네.
오 번 아이언 또 살펴봤고요.
네.
자, 웨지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 웨지도 오십팔 도 제일 많이 쓰시죠?
네, 오십팔 많이 쓰죠.
오십팔 도, 오, 오십팔 도. 이거는 보키네요?
네, 맞아요. 웨지는, 네, 웨지는 제가 유일하게 타이틀리스트를 쓰고 있는데요.
타이틀리스트입니다. 오. 네, 여기에 지금 케이와이오 라고 쓰여 있어요.
네.
큐?
이것도 저희 이인호 프로님께서 <laughs> 네, 이렇게 하라고 해주셔서 하고 있고요.
응. 운동 할 때. 어. 네. 스마일도 박혀 있는데요?
네, 보면서 좀 많이 웃으려고 코스에서.
어, 그렇구나.
네.
스마일도 이렇게 하나하나씩 찍혀 있어요. 어, 이렇게 스-, 이름 각인되어 있는 건 좀 많이 봤는데 이렇게 스마일까지 되어 있는 건 처음 봤네요.
네. 네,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색으로 다 해가지고
음, 네. 어, 예쁘네요, 진짜.
볼 때마다 네.
네, 플렉스도 알이고요. 근데 웨지만 이렇게 타이틀리스트로 따로 구성해서 쓰는 이유가 있을까요?
음, 웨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타이틀리스트를 좀 오래 써왔어가지고 투어를 뛸 때부터 그래서 좀 웨지 같은 경우?
아, 음, 아무래도 그 예민한 차이가 좀 느껴지니까 짧은 차일수록.
네,
알겠습니다. 타이틀리스트 보키를 웨지로 지금 쓰고 계시고요. 유일하게 퍼터도 핑입니다. 사실 뭐 타이틀리스트 하면은 스카티 카메론 퍼터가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퍼터만 그렇게 쓰는 분들은 꽤 많이 봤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제 퍼터는 또 핑이에요.
네.
핑 퍼터 어떤 모델인가요?
이게 디에스 칠이라고요. 요 작년에 나왔던 모델인데 네, 되게 셋업 때 편하고 터치감도 너무 부드러워서 좋아서 계속 쓰고 있습니다.
네, 작년에 나온 모델입니다. 음. 음. 네, 지금 저도 보니까요. 어, 소재 자체도 어, 여기 페이스 면적이 메탈이 아니고요. 우레탄 소재 같은 뭔가 좀, 그죠?
맞아요. 이렇게 막
네, 뭔가 공이 맞았을 때 뭐랄까요? 공이 되게 쫀득하게 잘 맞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여기 퍼터, 핑 퍼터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클럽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어때요? 올해 이제 정규 투어를 앞두고 있잖아요. 가장 연습을 좀 많이 했던 클럽 몇 번일까요?
음, 아이언은 솔직히 뭐 몇 번을 더 많이 연습했어요 라고 뭐 말하기에는 아이언은 다 거의 같이 똑같이 비슷하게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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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언 비슷하게 웨지를.
네, 근데 웨지, 웨지 뭐 오팔, 오이, 사팔 세 개를 다 많이 연습을 했고, 어, 드라이버도 좀 많이 그래도 연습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거의 뭐 그냥 다양하게 좀 연습을 많이 하셨네요.
네, 맞아요. 뭐, 뭐 하나만 막 집중적으로 해도 되기는 하는데 저는 좀 같이 끌어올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렇다면은 좀 예전으로 돌아가서 질문을 드리자면, 어, 작년 이제 드림투어에서 우승하실 때 또 홀인원 하셨었을 때 몇 번 채웠는지.
음. 네, 팔 번 아이언.
팔 번 아이언.
네,
오. 팔 번 아이언 굉장히 깨끗한데요, 제일?
바꿨습니다.
아, 바꿔서요.
<laughs> 네.
오, 그렇군요. 팔 번 아이언. 아, 자, 그때 상황을 조금만 더 얘기해 주세요.
그때 한 백이십오 미터였었는데, 네, 제가 팔 번으로 쳤는데 그게 원바운드로 바로 들어가서 홀인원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불 가리고 놀라고, 그죠?
네.
<laughs> 어, 네. 너무너무 즐거웠던 그 순간 팔 번 아이언과 함께했습니다.
네.
백이십오 미터. 우리 윤교 프로님이 이 중에서 가장 자신 있는 클럽 뭐가 있을까요?
아이언은 자신 있습니다.
어, 아이언이요?
네. 제가 몇 번이 자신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보다 아이언은 그래도 다.
어, 부러워요, 아이언.
네. 네.
그럼 이따가 아이언샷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음, 정확성을 높일 수 있는 아이언샷.
그럼요.
어, 좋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네, 지금까지 김윤교 프로의 클럽을 살펴보았는데요. 자세한 클럽 리스트 자막으로 확인하시죠. 김윤교 프로의 가방을 이제 샅샅이 훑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자, 괜찮을까요?
그럼요.
네, 자, 그러면 앞부분에 있는 짜라란, 오, 우이, 네, 아래 위로 깔끔하게 또.
괜찮습니다. 네. 우비이고 비 올 때 꼭 있어야 돼. 네.
아, 근데 제가 조금 놀란 게 있어요. 사실 가방을 열자마자 놀란 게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냥 속 자체가 보이시나요 혹시? 깔끔하게. 제가 이런 경우를 많이 못 봤거든요. 물론 저 또한 마찬가지고.
아,
<laughs> 근데 깔끔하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이거는 지금 퍼터 연습기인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맞아요.
그죠?
제가 항상 퍼터 연습할 때 쓰는 연습 도구인데, 네, 거울이어서 바닥에 두고 공을 두고 좀 스트로크 연습을 초반에 많이 하는.
네. 네. 어, 거울이에요. 그죠? 음. 네. 음. 장갑도 이렇게 예쁘게 다 이렇게 모아서 딱 정리를 해놨어요.
음, 네.
여기도 각종 화장품들, 이게 이제 선스프레이, 이것도 선스프레이인 것 같아요.
네.
그죠? 이거는 선크림.
이거는 크림.
네. 자, 그리고 윗공간 한번 볼게요.
네.
핑이라고 쓰여 있는 공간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어, 쓰던 장갑들 또 이렇게 풋조이 비장갑까지 같이 들어있네요.
네. 쓰던 장갑들 이렇게 같이 다니긴 해요.
어, 여기는 어, 어머, 누구죠?
<laughs>
<laughs>
예, 저희 연습장에 어, 숏게임이나 퍼터 연습하러 갈 때 들고 가야 되는 표찰.
네. 네. 음. 아, 표찰이네요.
네.
그리고 그죠?
볼 라이너인데 제가 쓰는 라이너가 아니고 이게 제가 쓰는 라이너.
라이너, 그리고 툴과 아, 네.
네.
캡 라이너 쓰시네요.
네.
요거 모자같이 생겨가지고 이제 공에다가 넣어놓고 이렇게 눈, 코, 입 그리면 굉장히 귀엽거든요.
맞아요.
<laughs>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다양한 펜들, 펜도 이렇게.
네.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섹션을 딱딱 나눠서 원래 이런 성격이에요? 아니면 오늘 촬영이라서?
아, 원래 이렇게 해놔요. 원래 이렇게 해놓긴 하는데.
어. 아, 다르네요, 제이는. 아, 저는 P여가지고. <laughs> 자, 돌려보겠습니다.
오!
아이고. 야, 이거 토끼 인형 뭐예요? 피터래빗이네요?
이거는 어, 말을 하자면 미국 훈련 갔었을 때 핑 동생이 샀는데 뭐 왜 샀는지 사실은 아직까지도 모르겠고 저 이거 샀어요 누나 이래서 와 이거 너무 귀엽다 나 줘 백에 달래 이랬더니 어, 네.
네. 음. 어.
이러고 <laughs> 주더라고요.
정말 이게 다냐? 회수권도 없어? 뒤져.
야,
선물 받았다고 말하고 제가 좀 뺏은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이쁘게 달고 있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게요. 그러네요. 그 동생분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공책이랑 이런 데 그려져 있는 것밖에 못 봤는데 이렇게 실물로 톡 튀어나온 건 처음 봤어요.
네.
<laughs> 네, 인형이 이렇게 있었군요.
네.
네, 피터래빗 있었고요. 자, 옆에 공간 한번 볼게요. 와, 진짜 크네요, 여기. 안에 뭐가 있을까요?
옆에는 사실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네.
아, 여기 그러니까 많이 안 놓고 다니시더라고요.
네. 옆에는 제가 진짜 아무것도 안 넣고 다녀서.
음, 그러면은 또 다시 이렇게 옆으로. 아, 여기도 이건 티 주머니.
티통. 네.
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맞아요.
공 같이 이렇게 넣어져 있어요. 프로 브이원 쓰고 계시네요.
네.
이 공간에도 공이 나와 있어요.
네, 이 공간 공은 제가 좀 썼던 공이라 연습할 때 쓰는 볼들?
어, 그럼, 그럼 볼마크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볼마크는 요, 여기에 아마 있을 거예요.
음, 어떻게 마크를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 네. 쓰시면
여기 아까 캡라이너로 그린 라이너 굵게 그려져 있고요.
네.
어, 간단하네요. K.
네. 그냥 이니셜.
음.
한쪽은 이니셜, 한쪽은 십자가.
어, K와 한쪽은 십자가.
이렇게. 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부시넬 맞죠?
네.
거리 측정기까지. 역사가 좀 있어 보여요.
네, 오래, 오래됐고
네.
지금 이 부시넬은 제 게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커버에 비해서 또 안에 있는 제품은 또 괜찮아요.
네. <laughs>
신형에 가까운 거라서.
저희 팀 동생이 학생인데 학생샵은 슬로프가 안- 없는 부시넬을 몇 년 전부터 썼더라고요.
음.
근데 제 부시넬이 부- 이 슬로프가 안 되는 거라 빌려주고 동생 걸 제가 쓰고 있고.
어.
야, 이게 다 얼마냐? 한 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아, 제가 천주교에 다니는 사람이어서 항상 백에 좀 매달고 다녀요.
우와, 이건 뭘까요? 음.
스카풀라라고. 네.
음. 약간 그 불교 신자분들이 염주 같은 거 단 거 같은 비슷한 거.
어, 뭐 그런 느낌이에요. 저희가 뭐 그래서 매년 시합 들어가기 전에 하나씩 해서 백에 이렇게.
어. 이 프린팅이 아니라 정말 이 작은 곳에 술을 놨네요. 어머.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정말 정리가 완벽하게 잘 된 우리 김윤교 프로님의 골프백 속 소지품까지 살펴봤는데요. 자, 이번에는 스윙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네.
네, 좀 기대를 해도 될까요? 네.
네.
예, 제가 지금 저도 이제 봄 라운딩을 앞두고 굉장히, 어, 연습을 많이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laughs>
오늘 우리, 우리 프로님의 이 레슨 그리고 또 스윙을 보면서 좀 한번 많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